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고버롤 강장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제가 좀 가져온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재료값이 지금 다 떡락을 했어요. 지금 비교를 하면은 가격이 진짜 많이 내려갔어요. 한 요런 것도 100짜리 뭐 99짜리는 1000만원 이상 내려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요런 상태에다가 이제 챔스나 아니면은 뭐 또띠 노미니트 뭐 그런 친구들, 아니면 토치나 그런 친구들은 가격의 변동이 거의 없는 친구들이잖아. 그런 친구들을 강장했을 때 조금이나마 이윤을 남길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일단 제가 가져온 거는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있는데, 고레츠카. 고레츠카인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만약에 하한가로 사거나 그러면은 더 좋겠지만은 2카를 사셔도 됩니다. 2카 지금 하한가잖아. 그지? 2카를 샀다고 생각해볼게요, 한번. 그죠? 요거 고레츠카. 자, 고레츠카 해보겠습니다, 한번. 고레츠카. 자, 요거 여러분들, 3카 도전할 때 뭐가 드냐면은, 3카 도전할 때 97짜리 5장. 97짜리 5장 넣으시면 됩니다. 네, 97짜리, 요거. 97짜리가 하나에 한 800만원 정도 하는 친구도 있고, 괜찮거든요. 900만원짜리인데, 요거 5장 넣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채우면은, 한 4.5칸 넘어요. 4.6칸 됩니다. 그래가지고 괜찮아요. 그리고 붙었을 때 2억 5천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강화를 하는 게 낫겠죠. 요거는 사는 거보다. 자, 요거 이제 붙어가지고 이제 4카 도전 해보면은 빡! 그렇지. 자, 3카 바로 되고요. 4카 도전할 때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98짜리 한 장, 99짜리 4장. 요거는 4칸 조금 넘을 거야. 저는 한 2천만원대로 사면은 될 것 같아. 요거 5장. 아, 4장, 4장. 4장 사면은 1억 2천. 8짜리가 한 지금 1000만원대 하거든요. 1000만원대. 예. 한 1200 정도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3억 2천 정도 듭니다. 한 3억 2천 정도 들어가요. 근데 재료값 빼면은 한 2억 정도 들어가요. 이렇게 하면 4.4칸 차죠, 여러분들. 요거 뭐 잘 붙을 거야. 붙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좀 약간 불안하면은, 자, 요거 한번 붙어주면은 그래도 6억 7천 가격에 한번 빡! 그렇지! 붙잖아, 여러분들. 남자는 템포가 있어야 돼. 아까는 7억대에 거래됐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원래 이제 이거를, 자, 보시면은 지금 재료를 쓴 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 2카 가격 1억 4,600이었죠. 그죠? 메시님 반갑습니다. 마이너스 14600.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1억 7천 정도 썼다, 그지? 1억 7천 정도. 곱하기 0.8 하면은 5억 4천 나오고, 요거 팔면은 2억 2천 봅니다.
그러니까 4카 강장에서 이제 뭐냐, 고버롤인데 2억 2천 벌 수 있어요. 이트, 그러니까 이틀을 하더라도 5천만원 이득 봅니다. 이틀 하더라도. 그런 매물이에요. 1억이 되더라도 어차피 이제 1억이, 그러니까 1카에서 2카 갈 때 가격이랑 그냥 2카를 샀을 때 가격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1억 대도 그냥 재료 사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카 다시 팔고 뭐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그냥 마음이야. 이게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 게, 왜냐면은 게이지를 다 안 채우고 가는 게 이제 고보롤의 좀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기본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했어요. 저는 뭘로 했냐면 여러분들, 저는 요렇게 이게 이제 현세계님이 그때 말씀해 주신 건데, 그때 가격은, 그래서 첫 번째는 고레츠가 되겠고, 두 번째로는 요거 좀 약간 빡셀 수 있는데, 요거 이제 뭐냐, 벤제마요, 벤제마. 벤제마가 이게 지금 4카면 10억대거든요. 99짜리 이거 103짜리가 10억대야. 그러니까 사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한번. 터지면 좆된 돈 다 날리는 건데 일단 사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하겠습니다. 아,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이제 아, 내가 재료를 잘못 넣었다. 아, 내가 잘못 넣었네. 99짜리 뭐 98짜리 5장 넣어야 돼, 여러분들. 이거 계산을 잘못했어. 일단 붙이긴 했는데 100짜리 3장이랑 99짜리 2장 그렇게 가보겠습니다. 한번. 졸라 싼데? 99짜리가 한 3천만원 할 겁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은 한 4.1칸, 4.2칸 되거든요. 그러니까 1700 더 써가지고 안전하게 가는 게 낫잖아. 그지? 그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냥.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바로 가야 돼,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면 4. 한 3칸까지 차거든. 이거는 붙을 수 있어. 아까랑 거의 비슷하잖아. 자, 요거 해가지고 오늘 5억을 벌 수 있는 기회로 한번, 빡! 그렇지! 깔끔하잖아. 지금 거의 뭐냐, 상한가 거의 근처에 매물이 있고, 지금 하한가 좀 떨어질 수 있긴 한데, 그래도, 팔립니다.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1억 8, 뭐냐, 10억 8천이거든요? 곱하기 0.8. 이렇게 하면은 8억 6,400 똑같죠? 이건 안 변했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얼마입니까? 215000000 하면은 2억 7천 나오고 재료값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재료값. 이렇게 하면은 3억 7천 이득. 3억 5천이었는데 재료값도 싸져가지고 3억 7천 이득 됐습니다. 이틀을 하더라도 거의 1억 이득. 요거 빼주면 되죠, 그죠? 거의 1억, 1억. 벤제마 괜찮아. 약간 좀 깡이 좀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한 4.3칸 정도면 여러분들 뭐냐, 고보로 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 채우고 하잖아. SK님 반갑고요. 그죠? 그렇게 되니까 3억 7천에다가 또 1억 이득이고, 이틀 해도. 그죠? 뭐, 지금 재료값도 싸졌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아주 괜찮은 매물이다. 그죠? 아, 그 다음에 제가 또 알려드릴 게, 근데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내가 좀 가물가물해. 한번 해보려고 지금.
아, 근데 이게 안 사지네. 아, 이거 한번 있는데 이거 해볼까 한번. 디마리아 사졌다. 오케이. 야, 디마리아 해보자 한번. 저는 어떻게 하냐면 요거 한 4.4칸만 채울게요, 여러분들. 96짜리 4장. 네, 그죠? 96짜리 4장. 96짜리 4장이랑 그 다음에 95짜리 1장. 그렇게 갈게요. 와, 이거 매물 싼 거 봐봐, 얘들아. 되게 많아요. 거래 되게 많아. 네, 아일랜드 뭐냐, 뭐 올금카까지 못했지만 돈이 없어가지고 그때는 묵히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자, 요거 한번 4카 붙이면은 한번 4카 돌아봐! 팍! 그렇지! 야, 오늘 강화 존나 잘 부른다. 오늘 왜 이러냐? 자, 그 다음에 4카 도전, 여러분, 4카 도전 같은 경우는 99짜리 4장, 아, 99짜리 2장, 97짜리 3장. 그렇게 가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해가지고 이득을 볼 수 있다는 거. 대로 살 수 있어. 이렇게 하면은, 27130. 자, 요거 이제 올해 4카 다 붙었거든, 오늘. 4카 요것도 붙이면은, 빡! 그렇지. 야, 강화 잘 붙는다. 좋아. 자, 요거 요렇게 되고, 이제 뭐냐, 우리가 2카를 요렇게 샀거든요. 1, 2, 4, 000, 000, 요렇게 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재료값으로 쓴 거는, 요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안 팔리고 내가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4억 되기 때문에, 야, 1억 7천! 1억 7천 이득 보고요. 그 다음에, 이트 하더라도, 7천만 이득. 와, 끝났잖아. 야, 오늘 매물 넘쳐난다. 벤제마 같은 경우는 아까 보니까 벤제마 여러분들 아까 보여줬는데 벤제마가 얼마냐면 이득이 3.5억이야. 근데 약간 좀 부담스럽긴 하지. 재료값이 비싸니까. 이거는 재료 5억 써야 돼. 5억. 디마리아가 약간 좀 어중간하게 괜찮네. 오케이. 자, 흐라데키 해볼게. 오늘 매물이 너무 넘쳐나가지고 이거 유튜브 이거 어떻게 올리냐. 컷 편집으로만 해야 되나. 오늘 뭐 완전 넘쳐나네. 2카가 이득이라고. 그치? 2카 이득이지. 그치? 그러면은 2카를 샀다 생각할게요, 여러분들. 아라우, 아, 이거 참 보기 싫네. 나는 그냥 강화할게요. 2카로 시작하자, 2카로. 2카로 해도, 근데 2카로 해, 뭐 1카로 해도 한 40만원 손해본다. 아, 독일 국대. 야, 독일 국대 너무 뭐냐, 흔하잖아, 너무. 그래가지고 내가 스위스를 말한 건데.